오랜만입니다. 윤석열 내란 행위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파면 선고가 되었습니다. 인정하십니까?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존중합니다.
윤석열이 내란 행위를 저지른 것을 인정하십니까?
재판 중에 있기 때문에 제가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의 내란 행위에 대해서 헌법을 위반한 중대한 파면 사유에 해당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본인이 법률가인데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승복하지 않는 것입니까?
헌법재판소의 내란이라고 한 바는 없는 것.
내란 행위에 대해서 판결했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헌법과
국회 소추 사유가 내란 행위예요. 판결문 보세요. 오늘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공판검사 몇 명이 나갔습니까?
특별수사본부에서 수사와 공판 진행 사항은 법무부에 보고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수본 검사가 전부 몇 명입니까?
보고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수사는 21명이 수사했습니다. 검사가. 이재명 대표 재판 선고에는 차장검사부터 검사 10명이 나갔습니다. 국민을 향하여 총뿌리를 겨눈 내란 수괴 재판에 대해서 검사 100명은 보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특수본부는 해체되었습니까?
저는 그 내용은 보고받지 못해서 특수본의 현재 상황이 어떤지 알지 못합니다.
알고 계시는 게 없으시네요, 장관님은.
그 내용은 전혀 보고를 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수본부는 왜 내란죄 수사, 추가 수사하지 않습니까? 전혀 모르십니까?
특수본에서 그 상황에 맞게 수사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
비화폰 내역을 압수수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법무부의 그 상황은 보고하지 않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장관님 비화폰 받으셨습니까?
비화폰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개념을 말씀하시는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은 비화폰 받았을까요?
저는 그 이야기를 총장인데 들은 기억이 없습니다.
노상원 수첩 수사 진전은 왜 안 되는 것입니까?
그 부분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특수본에서 진행하는 사건과 수사의 진행 과정은 저희 법무부에 전혀 보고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민간인 윤석열에 대해서 수사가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우선 윤석열 감찰 당시 법원에 의해서도 인정된 한동훈 수사방해, 감찰방해, 판사 사찰은 직권남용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친윤 검사들도 그것은 직권남용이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거 수사해야 됩니다. 채해병 순직 수사 외압도 수사해야 하고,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이 김만배 모른다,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손해만 봤다라는 것은 거짓말한 것은 기소해야 합니다.
명태균 게이트 관련 윤석열의 음성이 나온 정치자금법 위반, 공직선거법 위반에 대해서 수사해야 합니다. 일제 강제징용 배상 제3자 변제 관련 제3자 뇌물죄도 수사해야 합니다. 수사할 것이 너무 많아서 일일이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윤석열 수사하고 기소하면 전과 10범은 넘을 것입니다. 전과 10범 내란 수괴가 지금 거리를 활보하고 있습니다. 계엄은 늘 준비해야 하는 것이라는 망발을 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재구속해야 합니다. 여기 앉아있는 저 국민의힘 의원들도 아마 재구속을 바랄 것입니다. 장관님, 한덕수 대행의 헌법재판관 지명이 왜 위헌인지 모르시는 것 같은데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헌법 제77조, 장관님께서 아까 말씀하신 사고와 거리, 사고와 거리가 같이 규정되어 있는데 왜 다르게 해석해야 합니까? 헌법마저도 그렇게 아전인수로 해석을 하십니까? 그리고 국회입법조사처는 대통령이 아닌 국무총리는 민주적 정당성이 대통령과 같지 않다, 국민 대표성이 없다, 현상 유지가 아닌 한 임명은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헌법학자 회의에서도 한덕수 재판관 지명은 위헌이라고 아까 이용우 의원께서 말씀하신 것을 다시 알려드립니다. 심지어 이완규 법제처장이 있는 법제처에서도 권한대행의 직무 범위는 현상 유지에 그쳐야 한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왜 친윤 검찰들은 그토록 욕심이 많습니까? 국민이 죽어가든 나라가 망하든 자리만 차지하면 그만인지 한탄스럽습니다. 장관님, 12월 4일 날 계엄 직후 안가 회동하셨죠? 하셨습니까?
안가회동이라는 말씀에 뭐 그날 만났으니까 안가회동이라고 하겠습니다만 그날은 특별히 장소가 거기였을 뿐입니다.
공교롭게도 그 멤버인 이완규 법제처장이 헌법재판관으로 후보자로 지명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안가 회동에서는 1차 계엄 뒷수습과 2차 계엄을 논의한 것은 아닙니까? 이완규 처장이 그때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2차 계엄 논의, 1차 계엄 뒷수습 이런 게 아니었습니다.
이완규 처장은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당시에?
다른 사람이 구체적으로 말한 내용을 다 기억하지도 못할 뿐 아니라 그 대화 내용을 다 전달하는 것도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이 없는 상태에서 한덕수 등 권한대행을 누가 조정할 것인지, 그리고 김주현 수석은 심우정 검찰총장을 컨트롤할 것인지 이런 거 논의하신 거 아닙니까? 실제로 이완규 처장은 지난 3월 4일 최상목 권한대행에게 헌재에서 위헌 결정이 난 40명 미임명에 대해서 헌재 결정을 따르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의견을 냈습니다. 이것은 직무유기 아닙니까? 법무장관님.
헌법재판소에서 임명하라 하는 명령은 할 수가 안 한 것으로 알고 있고, 그게 권력 분립의 원칙에 따르는 한계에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장관님, 제가 이거 직무유기 기소하면 반드시 유죄가 날 건데 장관님께서 이거 기소하지 않으면 직무유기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장관은 기소권이 없습니다.
직무유기는 법무부의 검찰에서 할 거 아닙니까?
그건 검찰에서 할 일입니다.
직무유기는 벌금형도 없습니다. 매우 중대한 범죄입니다. 그 안가해동에서 후임 헌법재판관을 이완규 법제처장으로 지명한 것에 대해서도 논의했습니까?
그런 사실 없습니다.
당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당연히 예상되어 있었는데 탄핵 심판 대응도 논의했습니까?
저희들이 그 당시에 아직 탄핵이 논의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저희들이 그걸 대비해서 논의한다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장관님이 탄핵 소추로 자리를 비운 동안 내란수괴 윤석열의 구속 취소 결정이 있었습니다. 검사 몇 년 하셨습니까? 저는 검사 23년 했는데요.
27, 8년 했습니다.
구속기간을 시간으로 계산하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장관님도 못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심우정 검찰총장이 즉시 항고를 포기했습니다. 대검의 지휘감독권, 수사팀이 법률에 규정된 권한 행사를 못하게 할 수 있습니까? 대검의 지휘감독권 남용입니다. 수사팀은 특수본부에서 즉시 항고를 행사하려고 했는데 심우정 검찰총장이 못하게 했습니다. 직권남용 아닙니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제가 알지를 못합니다.
직권남용이 됩니다. 법무부에서 감찰하셔야 됩니다. 전국에 구속받는 재판 피고인, 구속재판받는 피고인이 몇 명이나 될까요, 장관님?
숫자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윤석열의 구속 취소 이후에 전수조사 안 하셨습니까?
제가 와서 그렇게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윤석열처럼 구속기간 도과되어서 기소된 피고인이 있는지, 그 피고인들 몇 명인지 전수조사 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윤석열만 풀어줍니까? 국민을 향해 총뿌리를 겨눈 내란 수괴를 풀어줬는데 부모 죽인 살인범도 풀어주고 친딸들 연쇄 성폭행과 행한 강간범도 풀어주고 수천만 원, 수억 원 뇌물받은 공직자도 풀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란 수괴도 풀어주는데 왜 못 풀어줍니까? 그것이 정의 아닙니까? 법무부의 정의 아닙니까? 국민이 어떤 지점이 분노하는지 모르십니까?
의원님께서 지금 말씀하시는 내란 수괴라는 단어에 내란 수괴 혐의를 받고 있는 건 모르겠습니다만 내란 수괴라고 지금 단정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고, 죄명으로 사람을 호칭하지 않습니다. 저희들 무죄 추정의 원칙에 따라서 의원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어떤 사람의 그런 혐의로 기소되었다고 그 사람을 호칭하면서 그 기소된 죄명으로 누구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럼 장관님의 이 구속 취소에 대해서는 동의하시는 겁니까?
저는 조금 전에 다른 의원님께서 질의하실 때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구속집행정지 부분과 구속 취소와 관련된 부분에 한 조항에 있습니다. 그러다가 구속집행정지와 관련된 부분이 위헌 결정이 나서 그 조문 구속집행정지와 관련된 부분만 법률 개정을 하고 나머지는 개정을 안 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 자체가 저희들 입장에서는 똑같은 취지의 내용이기 때문에 일단 풀어주고 그 다음에 본 재판 내에서 구속기간 산정 방법이 틀렸다든지 수사권 유무에 대한 부분을 다투는 게 맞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요, 부모 죽인 살인범도 풀어주시고 친딸들 연쇄 성폭행한 강간범도 풀어주시고 수천 수억 원 뇌물받은 공직자도 풀어주세요.
해당 재판부 내에서 재판 과정에서 해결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전지검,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대전지검 형사부 어떤 검사가 자기는 이 형법 규정이 위헌이어서 피의자 조사 못하겠다. 심우정대로라면 그렇게 해도 됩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어떤 공직자가 장관님 말씀대로라면 법이 있는데 그 법이 위헌인 것 같아서 입법도 행정도 사법도 나는 안 하겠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렇게 법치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것이 법무부 장관입니까? 무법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검사는 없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금 심우정의 검찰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법무부에서 직접 감찰하셔야 됩니다.